예, 이번에는 이 시간에는 이제 사주를 우리가 풀어보는, 소위 말하는 격국을 위시해서 채용법, 운세 흘러가는 거, 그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정도와 비교를 해서 우리가 아는 사람, 우리가 지인들의 사주를 실제로 사주를 살아가는 형태를 잘 보고 이제 해설을 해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이 해설을 할 때 이분에 관련된 어떤 사항을 제 지인이 저한테 얘기를 해준 게 아니에요. 제가 보고 그러한 것들을 사주를 가지고 찾아낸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한번 볼까요? 무토일주에 이 노래 태어났어요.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첫째, 무슨 격이 되느냐, 이 사람 사주는 그 삶의 틀이요. 자, 편관입니다. 월지를 우리 정격으로 보는 것이거든요. 그럼 편관격인데 저 편관이 어디로 올라갔느냐 봤더니 편관의 갑목, 본기.
예.
예. 본기가 천간에 투관이 되면 굳이 천간에 끌어올려서 변격으로 볼 필요가 없다. 참 다른 걸로 변격을 다시 찾아서 볼 필요가 없어요. 이 사람 무조건 하고 편관격이 되는 거예요.
네, 평화.
그렇죠? 편관격이 됐는데 우리가 오행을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뿌리를 갖고 천간의 시간으로 갖는 이런 관, 격이 비교적 괜찮습니다. 그러나 꼭 좋다고는 안 돼요. 그죠?
예.
안 되면. 예. 자, 이 양반 사주에서는 편재가 관을 도와서 편관이 천간에 투관이 됐거든요.
예. 아, 예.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전체 구도로 볼 때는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재관 쌍미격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사실은 편관도 편재도 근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예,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약간 혼탁스러워. 그죠?
그렇죠.
예, 이거를 격으로 썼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이 사람이 아주 큰 돈으로 거부는 못 돼요.
예.
그러나 어느 정도의 재는 갖추고 사는 사주인데 이거를 관으로 쫓아가는 사주가 되지.
예.
그죠?
예.
그럼 관으로 쫓아가는 건 뭘 하느냐? 관은 여성에게는 누구세요? 이걸 남편이 된다고 판단을 못 합니다.
예.
편관은 내 남편이 아니세요.
예.
맞습니다. 정관이 내 남편이죠.
수생 뭐 그러니까 저 편재가 관을 보고 쫓아간다 그래요?
그렇죠.
예.
이게 사주는 생으로 안 쫓아가니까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가 오행이 가는 길은 제가 합생 이렇게 보나요.
예.
그죠?
충형.
예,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예.
자, 그럼 이게 어쨌든 무토가 편관을 받는데 채는 무토는 밑에 뿌리를 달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이 말이에요.
예.
자, 우리가 오행은 돕는 거나 극하는 거나 충하는 거나 다 뭐를 본다?
예,
원근을 봐라.
예,
원은 멀리 있느냐, 근 가까이 있느냐 이 말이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는 멀리 있었죠?
예,
그 말이세요. 여기는 가까이 있었어요 이 말이에요.
예, 그렇죠.
제일 가까이 있는 건 뭐세요? 내 밑에 있는 거지.
예,
이걸 우리가 상하작용이라고 하세요.
예, 상하작용.
예, 그 말이에요.
예,
여기는 근이 있기는 있는데 멀리 있었어요 이 말이죠.
예, 예,
그죠? 자, 이 사주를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체인, 나, 체와 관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예. 그, 예, 무투체화. 예, 그렇죠.
그럼 누가 강하냐 이 말이죠. 누가 강하냐? 이거는 힘이 비슷하게 앉아 있다고 봐야 돼요. 왜 힘이 비슷하게 앉아 있냐?
아,
제가 이거 가지고 칼럼 하나 써놨지만 어떤 얘기세요?
예,
여기에 있는 이 비견이 기가 막힌 비견입니다.
예,
이게 누구세요? 이 양반, 이 여성의 형제야. 이 말이에요.
예,
어? 왜요? 여기에 비견으로서 나를 바로 힘의 근이 돼주기도 하고, 이때 만약에 가상에서 진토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예, 예.
이거는 이 임수 통제를 못해요. 왜요?
아,
이유가 있어. 이 말이에요. 자진 합수해버리니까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큰 무리대 합니까?
예. 그러니까 이 진토는 무토의 실질적인 근이 어려워 이 말이죠.
아,
근데 왜 이게 좋으냐? 힘이 비슷하냐? 이 수가, 천간에 있는 수가 근은 멀리 가지고 있는데 이놈이 인목을 보고 힘이 빠져나갑니다.
예,
이게 소위 말하는 편재가 관을 도왔어요.
예, 수고.
그럼 이놈이 굉장히 강한데 요게 어떤 형태를 하고 있습니까?
예, 아,
요게 딱 막아섬으로써 인오술 인오술로 합을 딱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무토의 기운과 이 편관의 기능이 비슷해요. 근데 어떻게 돼? 얘는 근을 가지고 이제 지지에서 합을 해서 자자생을 올려줘. 자, 자좌, 그렇죠.
아, 인원수를 화생수로 올라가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게 자자생이라는 말을 잘 이해를 안 하시는데, 자자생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자자, 앉을 좌자 이 말이세요.
예, 예, 앉을 자자. 예,
앉은 자리에서 스스로
예,
생 도와준다 이 말이세요.
예, 앉을 자자.
예. 사주 간명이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무술로 앉아있지 않고 진토로 돼 있으면 이건 자자생이 안 돼요.
예.
그리고 이 술토가 옆으로 비켜나 있어도 안 돼요. 그때는 불이 하나 떠 있어야 자자생이 되는 거예요.
앉을 자자를, 앉을 자자 좀 보시죠. 앉을 자자가 가입해요.
예? 뭐가요?
앉을 자자.
예.
자생.
맞습니다, 이제.
맞아요?
예.
시옷 아니에요? 시옷. 기억을 해.
<laughs>
엑스레이라서. <laughs> 됐어요.
이 자자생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런 거 모르면 안 돼요.
예, 예,
이 말씀. 여기가 술토가 인오술로 합을 하면 안 그러면 이게 옆으로 비켜나 있으면 이 술토가 일지 밑에 오지 않았으면, 그렇죠.
예. 그러면 제자생으로 바로 올라가네요. 예,
이게 이렇게 있지 않았으면은 반드시 옆에서 천간에 병화가 있어야 화생토가 되는 거예요.
예. 아, 그런 게 반반이 된다 이거구나.
그렇죠.
아, 예.
그 말이세요. 그러면 인오술, 인오술인데 이게 이 오가 하는 것은 힘은 떨어지지만 이 술토와 인토, 술과 인목이 있으면 이게 되는 겁니다.
인어술, 인어술.
그러니까 꼭 아셔야 돼요.
예, 그러네. 예,
이런 형태를 모르면 사주 해석할 때 헷갈려.
예.
이 말이에요.
반반형식으로 하네, 이제.
그걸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 말이에요.
예,
이 사주가 체와 용이 굉장히 힘이 엇비슷하게 앉아 있어서 괜찮은 거예요.
예, 예, 그러네. 예, 수정무하고, 예, 평범 기하고, 치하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딱 저가시다.
그러면 격이 체용이 잘 어우러져 있어요. 이 말씀.
아, 그렇게 보니까 그러네.
이때 비견은 천군만마에 해당해.
맞아요.
비견은 길흉이 없다 그랬어요.
예, 예.
그러나 오는 위치에 따라서 이 사주에 어떤 영향으로 다가오느냐, 이거를 모르면 사주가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
자자세로 올라가니까 굉장히 강해 보이네.
그렇죠. 그 말입니다. 이 자자생이라는 말을 꼭 알아야 돼요.
예,
자, 그러면 이래 놓고 이 사람의 운세를 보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는 게 어떻게 오느냐.
예,
예. 이 사주가 편관격이 됐는데 재관쌍미도 하고 있어요.
예,
격의 형태는 그렇게 앉아 있는데 그 힘이 올 때 어디서 어떻게 오느냐 봤더니 운세를 보면 돼요. 자, 이 사람은 공부에 관심이 거의 없는 편이죠. 자, 무토를 돕는 병화가 여기서 있긴 있다, 그죠? 요 들어앉았다, 그죠?
예,
여기 있는 거 가지고 이거 생하는 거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여기 나타나는 건 실제로 뭐세요? 관이 올라와 있는 거거든요.
예,
자, 또 한 가지 이 기회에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 이게 우리 지장간을 보면 이런 거를 뭐라 그래서 무병갑이라고 했어요.
예, 그렇죠.
그죠? 그거는 기세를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세력의 흐름을 보는 거라고요, 지금.
예.
예. 실제로 그러면 여기에 프로테이지 어떻게 되냐? 이게 몇 프로?
그게 50%?
54%죠. 예.
예, 예, 예,
이거 54, 23, 23이세요. 54, 23, 23, 54, 5, 2, 4이니까 다 그래.
예,
이 말이죠. 그러면 인, 사, 신, 해는 앞에 기운이 54%, 그 다음에 23, 23 이렇게 작동해요.
예, 5, 4, 2, 4. 예, 예,
그래서 100이 되고, 여기는 몇 대 몇? 6대 3대 1이세요.
예, 63일, 예,
여기는 7대 3이라 지장간에 오는 이 기능을 잘 이해하시고 계셔야 돼요.
예, 예,
예. 이게 앞에 오시는 건 왜 그러세요? 이 기운으로 놓고 보면 빨리 보여, 이 말이세요.
예,
그럼 이 임수들이 왔는 걸 힘이 강하냐 약하냐를 봤더니 여기서 보고 있거든요.
예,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 말이세요.
아,
계수가 작동을 하면 강하게 작동을 강하게 하는 것이고, 임수가 하면은 약하게 하는 것이에요, 이 말이세요.
예,
자, 그럼 운세를 봤더니 두 가지 동시에 이렇게 왔는데 여기가 축대운, 자대운, 해대운으로 8살 기준 이렇게 갔어요.
예, 예, 해제죠.
이 사람이 물운에 오면 어떻게 되느냐, 물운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이 말이죠.
자, 우리 여기서 제가 지난번 어디 다른 데 동영상을 강의하는 걸 제가 들어봤는데요. 제가 그런 강의들이 잘 됐다 잘못됐다 이걸 판단하기 위해서 들어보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과연 명리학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제대로 하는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조용신이 작동하는 월이 언제까지라 그랬어요? 1월까지입니다.
1월까지.
해자축인까지 조용신을 봐야 돼요.
예.
이 조용신이 이때 병화가 들어오면 좋은 겁니다. 이 말이죠.
좋죠.
조후도 정화가 들어오는 것과 병화가 들어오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
물론 정화도 조후의 역할을, 천간 정화도 조용신 역할을 하지만 그것과 병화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추운 달에 물운이 왔어요.
예.
이건 좋을 수가 없지요. 왜?
그렇죠. 추우니까.
계절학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예, 얼어불지.
그러니까요. 추운 달에 얼어는 물운이 다루니까 이게 힘을 못 쓰지, 이 말이에요. 운세적으로 봐서는 조후용신이 통하지를 않아. 더 얼어붙어, 이 말이죠, 이게. 추운 달에 비를 뿌리는, 추운데 더 춥게 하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 말이에요. 그렇죠? 이때는 운이 별로라. 주위의 환경이 나를 허용치 않아서 이 양반 학교 가는 거, 공부 많이 하는 거, 이런 거는 운세가 별로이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못해요.
예, 모르겠어요.
그러면 축이 오면은 축술 형살을 하고 자축합토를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자축합토하는 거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이게 자운이 오면 임수가 자꾸 작동을 하거든요.
예. 아, 예.
그죠? 여기 지지에 올 때 뭐가 작동하는 걸 보면 돼요.
예.
어떤 학파에서는 뭐 이거를 10년 보는 사람, 5년 5년 보는 사람 이렇게 돼요.
예.
그럼 이 양반대로 5년 5년이 되면 금수가 왔어, 자수가 왔어.
예.
이때는 안 좋죠. 왜? 강한 물을 자꾸 작동을 시키고 춥게 만들어, 이 말씀이.
예. 예.
그 말이에요. 이게 움직이니까 누가 생을 받아요? 관이 생을 받아.
아, 편관이.
관이 편관이 격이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식신이 와야 돼.
예, 제사를 해줘야
예, 제사를 해줘야 돼. 이 사주가 전체로 격용 자체로 보면은 그 다음에 아니면 편관이 기운이 빠져나가야 됩니다.
예.
누굴 보고 빠져나가야 돼요? 화를 보고 빠져나가야 돼.
예.
목생화.
예.
목생화가 안 오잖아, 이 말이에요.
예. 예.
이 양반 불운이 와야 되거든요.
예.
그죠? 그 다음에 이게 편관의 기능을 봤더니 그래도 일간체가 저 갑목 편관 못지않게 강했어, 이 말이에요.
예. 예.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이 무토는 무술토가 됨으로 인해서 이 강한 임수가 편재가 그렇게 강한 기능이 아니거든요. 왜요?
예. <clears throat>
작용은 뭐가 먼저라고요? 상하작용이 먼저라 그랬잖아.
예. 예.
수생목으로 힘이 빠지고 있어, 이 말이에요.
예.
네, 그래서 그러세요. 그리고 이 가로막고 있어서 이게 섣불리 못 간다, 이 말, 이런 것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렇죠.
사주의 구성도를 보고.
예.
그럼 이게 어릴 때 운이 나빴지만 언제부터 괜찮아지세요, 이 사람이?
38대 운이 오고 이후부터 괜찮아지기 시작합니다.
예, 예, 술때부터.
이렇게 운을 탁 잡아볼 수가 있어요.
예,
자, 편관극인데 제한은 식신이 없어서 좋은 것도 아닌데다가 정재가 편관을 생을 해. 재생관을 하고 있어요. 그죠?
예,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비견이세요. 이 비견이 천군만마역을 한다는 거예요.
예,
관이 비겁을 보면 힘이 빠져나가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 다음 목국토가 되니까 그 다음에 또 뭐가 됐어요?
예,
이게 합을 이렇게 한번 이룸으로써 이 무토를 강하게 밀어 올리는 거예요.
예, 인업, 예, 인업하면서.
이건 아까 자자생이라 그랬죠. 예. 격이 아주 상격으로 좋은 격을 이루려면은 식신이 제사를 해줘야 되는데 못했어.
그렇죠. 예,
못했고, 이 비견을 보고 힘이 빠져나가긴 하지만 이게 다시 합을 해서 이 편관의 기운을 화의 기운으로 붙들어 매므로써 이놈이 힘을 빠지게 해서 야를 갖다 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
자, 체와 용은 항상 언제가 제일 좋다? 힘이 평형선을 이룰 때가 좋아요.
예,
사주가 체와 용이 격이 체도 강하고 용도 강할 때 좋은 거예요.
예,
예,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는 그렇게 나쁜 형태를 구성하진 않았다.
예,
다만 어린 시기에 내가 공부를 해서 어떻게 되는 거는 못한다 이 말이죠. 왜?
예,
인이 내 사주에 없어서 그러세요. 인이 오면 좋긴 좋은데, 그죠? 천간에 떠주질 않으니까 이 말이에요. 그죠? 이 대운수도 안 와주잖아 이 말이에요.
예,
찾죠, 당연히. 뭐를 찾으세요? 불을 찾아요 이 말이에요. 그럼 불을 찾으면 왜? 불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아. 내가 춥기 때문에 병화는 인목을 상당히 따뜻하게 해주거든요. 추운 겨울에 조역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형태가 그려진다는 것이에요.
예, 예,
자, 그럼 여기서 술대운이 왔어. 이 술대운 38대운이 오면 어떻게 되느냐? 인오술 합니다.
예,
불이 돼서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강해지기 시작하기도 하고, 저게 이 술대운 10년 운에 병화나 정화가 천간에 뜨는 조역을 해줄 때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예, 예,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은 38살 이후로부터 운이 좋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예. 이 사람 편관격이죠. 그죠?
예,
편관격에 비해서, 용에 비해서 이 말이세요.
예,
자, 우리가 참 여기도 또 제가 한마디 강조하면 용신 용신 하는데요. 용은 뭐세요? 내가 쓰는 놈이요. 좋은 놈이 아니세요.
예,
제가 어느 책이라고 지정을 하겠습니다. 도계 박주환 선생이 쓴 책에 보면 명리요강이라는 책에서 보면 일간을 좋게 해주는 용신이 용신이다 그랬더라고요. 큰 범위 내에서 보면 그 말이 맞긴 맞습니다. 그러나 그건요, 저는 중화라고 하죠. 균형을 잡을 때가 좋은 거예요. 어디와 어디가, 내가 내와 내가 쓰는 놈과 이 말이죠.
예, 예, 영, 예,
부리는 놈이거든요. 그 말이죠. 그거를 용신을 자꾸 우리 이 일반 명리학에서는 그거를 자꾸 희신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예,
어떤 걸 한 단어의 용신을 딱 정해놓고 그놈이 힘이 빠지면 나쁜 운이 되고, 그놈이 힘을 받아가지고 어떤 도움을 주면 좋게 되고, 이렇게 보는 학설은 물론 맞는 경우, 적중도가 높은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예,
네, 그 말이죠.
사주 명리학은 제가 늘상 각천은 뭐라고 강조하죠? 강조합니다. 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뭐를 물었을 때 예라고 답해도 50%는 맞아요. 아니요라고 말을 해도 50%는 맞아.
예.
그래 맞춰가 뭐하게 그거? 아니죠. 뭐를 다 맞았고 어떤 때 운이 좋았다. 그럼 38세 때문에 운이 오면 좋아.
예.
왜? 나보다는 관이 강한 형태이기 때문에 비견 운이 오거나 비견 운이 오는데 비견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화생토 합을 해서 반합을 함으로써 자사생을 하는 무토를 생을 해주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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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가. 예, 말이죠. 그 다음 정유연이 온다. 이 말이죠.
예.
그죠?
급제가
예, 이게 정유연이 오면 급제가 아니죠.
예.
상관연이 오는 거죠.
예. 금령이
예, 상관. 요때는 제일 좋은 식상이 올 때가 괜찮은데 이 유대운이 오면 괜찮아지긴 괜찮아집니다.
예.
그렇죠? 예, 식상, 상관운이 와.
상관이야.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가 운이 나쁜 운은 아닌데 이 여성의 운으로 보면, 왜냐하면 토생금 금생수로 갖다 주는 거거든요.
예. 예.
이 정화는 나한테 약간 따뜻한 기운을 주는 게 48세, 49세, 50세 괜찮다. 이 유금이 작동하는 시기가 오면은 지지에서 요놈이 있을 때는 조역을 해줘도 잠깐 그냥 그러세요. 목생화, 화생토로 갖다 주는 운이 되지만 여기서는 뭐가 되세요?
예.
요게 지지는 자유파세요.
아, 저희 봐.
자, 자유파 할 때 파살, 자유는 귀문관살 역할도 해요.
예. 예. 파살로 돼요.
이게 귀문관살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때 만약에 계수가 천간에 떠 있으면 귀문관살 역할을 강하게 합니다.
예.
왜? 본기가 뜨니까 이 말이에요.
예, 그렇죠.
힘의 작동력입니다. 이게. 잘 아셔야 돼요.
예.
그럼 임수가 떴어. 그럼 임수는 이 사람한테는, 이 여성에게는 누구냐 이 말이죠. 네.
예.
첫째, 나타난 그 자체로 보면은 편재일 수가 있습니다.
예.
편재는 이분한테는 누구세요? 시어머니입니다.
시어머니.
그 말이세요.
예.
그러면 편재 시어머니가 둘인가?
하나죠.
왜 하나라고 보세요? 같은 글자니까? 이게 복음으로 앉아있죠.
예.
이런 걸 우리가 시기적으로 보면 어때요? 이 여성은 요운, 초년운, 결혼 정년기에 와서 지나갈 때까지 요 대운에는 좀 힘들게 살아갑니다.
예. 예. 예.
요렇게 형성이 구성된 걸 우리가 복음이라고 해요.
예, 보고.
예, 복음이라고. 같은 글자가 오면 조금 사는 게 힘들어. 잘 안 풀려 이 말이세요.
예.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니세요. 이때 왜 대운을 보고 짚는 게 더 빨라요.
예.
여기서 봤더니 운이 결코 좋지 않았다. 그렇죠?
예.
기세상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운이 지나가고 이 말이세요.
예.
자, 그럼 여기서 봤더니 이게 편재가 시어머니냐 누구냐 한번 볼까요?
예.
자, 무토에서 합하는 계수 안 보이죠?
예. 옆에 있어요.
왜 이 사주에서는 왜 그렇게 보느냐?
옆에 있어요.
이 편관을 신랑으로 보는 거예요.
옆에 있어요. 예.
아니세요. 그죠? 아니라고요.
예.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보느냐? 신랑이 왜 편관이죠? 여성사주의 정관은 누구세요?
예. 정말 신랑이죠.
정관은 신랑이세요.
예.
편관은 내 신랑이 아니세요.
예.
다만 천간에 표출될 때는 그렇게 볼 수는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무토하고 합하는 계수를 찾 여기 찾았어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신금하고 합하는 요것도 찾았다. 그죠?
예.
정화하고 합하는 임수 찾았다. 그죠?
예.
이 여성의 배우자는 누구세요? 임수입니다.
우기도 있고 옆에도 있고.
예, 여기서 무계합을 했어요. 이게 임수가 오늘 뜨기도 했고, 여기서 신금하고 병신 합하에서 뜨기도 했다.
예, 예.
그죠?
예.
그 주에 있으니까, 같은 주에 있으니까.
예.
그 다음에 정화하고 합하는 임수, 임수, 그죠?
예.
이렇게 되네. 그죠?
그 임수가 남편인 거잖아요.
그렇죠.
표출을.
이게 배우자입니다.
예. 예.
그럼 이게 나하고 이게 합을 했나?
예.
박유신양 했네. 그죠?
예.
했습니다. 내 배우자가 맞죠. 이 말이에요.
예.
자, 인, 유, 유대운에 인유 원진살이 발동이 돼요.
예. 예.
그러면 유금에서 신금, 그죠?
예.
그 다음에 인유 원진살도 작동이 되는 데다가 자유파 원진살도 작동이 돼요.
예. 예.
근데 여기 인에서는 갑목이 올라가 있어, 이 말이고요.
예.
유에서는 유가 자유파를 여기가 건드리니까 자유로, 예, 여기가 지지 세 개가 거의 다, 예, 무슨, 예, 이게 임진, 참 소위 말하는 귀문관살이 발동이 됩니다.
예. 자유, 기문관살. 예. 움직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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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누구한테 오느냐? 남편에게 왔어, 이 말이에요.
예.
왜? 자기 배우자가 있다는 임수가 자기 배우자거든요.
표출이 가 있기 때문에. 예.
그 말이죠.
그렇지. 맞아.
이 얘기를 했더니 제 아는 문화생 중에 그분이 해당 당사자가 같이 계시는 분이 벌떡 일어나셨어요. 왜요? 왜? 이 여성의 남편이 귀문관살이 동해서 정신병이 오는 거예요.
예.
근데 이때 우리가 또 한 가지 유념해야 될 것은 심하게는 안 왔어, 이 말이세요.
예.
아시겠어요? 왜? 여기서 이게 안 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공기가 아니고, 이렇게 여기가
예. 그 다음에 유금이 와서 인유금으로 인유 원진 귀문관살 했는데 여기서는 왔어. 이렇게 왔어요.
예.
분명히 왔어, 이 말이세요. 왔으면 옵니다.
예.
그럼 올해는 안 가. 올해는.
예.
올해는 안 갑니다. 왜 오래 안 간다고 얘기하느냐? 이게 강하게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쪽에.
예. 약하게 왔구나.
네, 맞아요. 예, 그리고 강하게 오지 않은 거는 좀 여기서 보면 인유원진은 강하게 왔지요. 이게 떠 있으니까.
예. 예.
그러나 귀문관살은 정신에 관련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무술이 강하게 저렇게 앉아 있으면 괴강살에, 예, 저렇게 일간이 강하면 그런 것들은 강하게 오지 않아요.
아, 이년 이제 반복이 따라서. 예. 예.
이 말이세요.
예.
예, 제압을 할 수가 있어, 이 말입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이 임이 임수가 이 갑목이, 그죠? 자수를 달고 있지만 인을 근을 멀리 가지고 있어서, 그리고 인오술로 되기 때문에 저게 강아지를 그렇게 형상이 강하게 안 나타났어요, 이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분은 오래 가진 않아, 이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럼 앞으로 운은 어떠냐? 38년 뒤 대운부터는 좋아요. 여기서도 조금 좋아지고 여기가 많이 좋아져.
아, 예.
왜 그러냐? 신금은 이 양반한테는 뭐가 되세요? 신자진의 물도 되지만 식신운이 되는 거예요.
신자진 아, 식신, 재살.
예. 편관격이었는데 무토와 힘을 비교했을 때는 편관이 약간 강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식신이 와서 제대로 편관을 힘을 빼주면 격을 잘 이루게 됩니다.
힘을 빼주면. 예.
이때 운은 괜찮아, 이 말씀.
그냥 완전히, 예, 균형이 맞아지죠.
그 다음 천간에는 또 뭐를 달고 들어오세요? 인오로 태어났는데 불을 달고 들어오세요, 이 말씀.
예.
이 대운이 오면, 예, 적으로 작동을 해주니까 병신년에는 대단히 좋습니다.
아, 저으로. 예, 예,
제가 보건대는 2016년 병신년에 좋은 일이 있었을 것이다 그러잖아요.
예, 예,
좋은 일이 있었어요, 분명히.
예, 그래요.
그렇죠? 그때 선생님이 이 여동생, 이분이, 동생분이 굉장히 강하게 좋은 운이 있었을 것이다.
예.
그때 뭘 했다 그랬어요?
아, 그때 그, 뭐, 땅을 샀죠. 그래갖고, 아, 찻집을 했지. 땅 사가지고.
상당히 좋았을 겁니다, 이게.
예,
이게 나중에 큰 돈 돼요, 이 말씀.
예. 그리고 그 땅이 큰 놈이 됐다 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기 와서 신자진 합수로 이게 움직이고 제가 힘을 얻어요.
예, 예, 예,
식신이 왔으니까 식신 편재가 됐어요, 이 말씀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병화는 조후역을 해줬어. 그렇죠?
맞아.
그 다음에 또 신금은 식신이 와가지고 이 관에 살을 제압을 하면서 뭘 해요?
예,
격을 딱 결국 격국을 잃는 거 맞춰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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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형을 맞춰주지.
만들어줘요. 이 말씀. 좋았습니다.
예,
병신년에 그랬어요.
예, 예,
2016년에 그 말씀이에요. 그럼 이게 앞으로 병신대운이와 58세 이후에는 상당히 탄탄대로로 갈 겁니다.
예,
이 말씀이에요.
예,
이 사람은 운이 세. 자, 그 다음에 뭐를 본다? 자식을 한번 볼까요?
예,
자식관계. 지금 처음에 이 사람이 어렵다가 어린 시절 어렵게 지내다가 결혼하고 난 이후부터는 운이 잘 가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요. 이렇게 사실 지금 상당히 괜찮을 겁니다.
예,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자식을 봤더니 자식은 누가 자식이세요? 토생금이 자식이라.
예, 식사를 예,
토생금이 숨어있는 여기밖에 없거든요. 예. 요 자식이 요리 땡겨보는 거거든요.
예.
여기 있었어.
아, 자식 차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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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 게, 그죠?
예,
어디로 간대고 여기 자식 요거밖에 없거든요.
예,
자, 이 자식이 꼭 내인데 하나만 있다.
예, 둘이 있어요.
아니면 둘이 있다, 아들이다 딸이다 안 맞는다 그랬어요.
예.
제가 보기에는.
예.
예, 안 맞습니다. 있다 없다만 보게 되고 그 아들의 아니면 자식의 기능을 보는 것이거든요.
예.
신이 수를 봤어.
예.
신이 수를 보는 것은 어떻게 되세요? 금생수로 흘러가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금이 사유축이거든요.
예.
그죠?
사유축이.
그러면 사에서 수까지 가면, 사에서 수까지 가면 생욕, 대록, 왕, 세, 병, 사, 생욕, 대록, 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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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사찌네.
세, 병.
예. 영, 대, 록, 왕, 세, 병, 사, 사까지.
아니죠. 여기 자까지 가야 되니까. 자가 사지니까 신에서 보면 사자 여기가 생지가 되지.
예. 예, 사찌. 예.
여기 생지가 신이 잘 보면 생지가 돼요.
예, 생지죠.
예, 그렇죠. 시운성으로 보면.
예.
그러니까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사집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사지가 아니, 사지면 그게 자연적 생지, 음간이니까 생지가 되잖아, 이 말씀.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이건 양쪽으로 다 봐야 되거든요.
예.
다만 천간에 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름을 드러내거나 하는 이 이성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자식이 크게 되거나 썩 잘 되거나 이런 형태는 안 돼요.
예.
그러나 여기서 봤을 때 요거를 자체로 보면 수생목을 하니까 또 그렇게 약한 자식도 아니세요, 이 말이세요.
예.
그렇게 보면 돼요. 이 자체가 자식이니까 이 말입니다. 항상 그렇게 보시면 틀림없이 어머니의 사주에서 그 자식의 형태를 볼 수 있다.
예. 예.
그렇게 나쁜 형태는 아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예.
물론 더 정확히 보려 그러면 그 당사자의 사주를 보는 게 원칙이지만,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예. 예. 예.